제가 한 삼십여 년 그 변호사 생활을 하면서 이 사람들이 그 오해를 하고 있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이 법에 대해서. 어, 그 중에 하나가 이제, 어, 가출신고. 그러니까 그 부부가 살다가, 어, 한, 한 사람이, 부부 중에 한 사람이 가출을 했을 때 이 파출소에 가출신고를 하고 육 개월이 지나면은 자동 이혼이 된다고 하는데 맞습니까? 이런 식으로 물어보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거는 전혀 그 근거가 없는 이야기입니다. 우리나라에서 이혼하는 방법은 딱 두 가지밖에 없죠. 한 가지는 협의 이혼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재판상 이혼입니다. 협의 이혼은 어, 서로 이제 이혼하기로 완전 그 합의가 됐을 때, 어, 두 사람이 같이 이제 법원에 가면은, 어, 그 판사가, 어, 확인을 해주죠. 아, 두 사람이 확실하게, 어, 이혼할 의사가 있다. 그 확인을 받고 이걸 이제 뭐 시청이나 이런 데 신고함으로써 이제 되는 거고, 어, 재판상 이혼이라는 것은 이제 서로 합의가 안 됐을 때, 어, 한쪽에서는, 어, 이혼을 원하고 한쪽에서는 뭐 이혼을 안 하려고 한다든지, 아니면은 그 재산 분할이나 뭐, 어, 자녀 양육 이런 부분에 서로 그 합의가 안 됐을 때는 한쪽에서 재판을 걸면은, 음, 뭐 몇 개월 동안 재판을 해서 그, 그 결과에 따라서 이제 이혼을 하는 것이죠. 음, 그러니까 이 이제 육 개월 동안 뭐 가출 신고하고 나서 육 개월 지났다고 해서, 어, 이혼이 되는 건 아닙니다. 자동 이혼은 되는 건 아닌데, 어, 근데 이것이 이제 그, 어, 민법 팔백사십 조의 그 재판상 이혼, 에, 사유의 하나가 될 수는 있습니다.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. 어, 팔백사십 조에 보면은 재판상 이혼 원인 해가지고 배우자의 부정한 행위가 있었을 때, 배우자가 악의로 다른 일방을 유기한 때, 어, 배우자 또는 그 직계존속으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, 자기의 직계존속이 배우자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, 배우자의 생사가 삼 년 이상 분명하지 아니한 때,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을 때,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어, 그러니까 그 이것이 방금 그 이, 이 조의 이 항에 나오는, 어, 배우자가 악의로 다른 일방을 유기한 때에 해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음. 그러니까 배우자는 일반적으로 이제 동거, 부양, 협조 의무가 있는데 이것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고 악의적으로, 어, 유기를 했다, 버렸다 이 말이죠. 어, 그럼 그것을 사유로 해서 이제 이혼 재판을 청구할 수 있는 것이죠. 근데 이제 이 사람이 뭐 가출하고 만일 어, 소식이 없다, 뭐 법원의 문서가 송달이 안 된다 그러면은 그 공시 송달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이제 일정한 그 요건을 갖춰서 어, 신청을 하면 법원에서 이 게시판에 공시하는 방법으로 송달된 것으로 보고 재판을 진행하는 것이죠. 어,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이혼하는 방법이 딱 두 가지밖에 없다. 합의돼 가지고 판사의 확인을 받아서 하는 협의 이혼, 또 하나는 어, 재판을 걸어서 어, 그 재판 결과에 따라서 이혼하는 재판상 이혼, 딱 두 가지밖에 없다.